제가 본업은 쇼호스트예요. 고시원 창업 강세룸, 무인카페, 인형 뽑기, 신축 판매업으로 사업자를 내서 이제 건물주가 됐어요. 3년 만에 될 줄 몰라요.
근데 진짜 빨리 된 것 같아요. 3년 만에 초고속 성장을 한 것 같아요.
엄청 빨리. 이 모든 게 결국은 덕분이에요.
이렇게 다양한 일을 하고 계시잖아요. 그러면 힘들거나 피곤하진 않으세요?
안 힘들다고 하면 거짓말이죠. 근데 지금 솔직히 안 힘들어요. 왜냐하면 무인이 좋은 게 시스템을 만들어 놓으면 제 노동이 투여되지 않아도 되잖아요. 그리고 돈이 돈을 벌잖아요. 이게 100% 무인인데도 있지만 고시원은 100% 무인이라고 할 수 없거든요. 왜냐하면 청소 인력이나 관리해 주시는 분이나 저는 그런 식으로 자동화 시스템을 만들어 놓는 건데 그렇게 레버리지를 통해서 지금은 다 세팅을 돼서 사실 저는 관여하는 게 없어요. 고시원도 한 달에 한두 번 가고요.
네.
파티룸은 저희 유튜브 PD <laughs> 관리를 다 해주고 계시고 인형 뽑기는 저희 남편 레버리지를 쓰고 있고 혼자는 솔직히 다 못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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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너무 힘들지만 이제는 어느 정도 초고속 성장의 궤도에 오긴 한 것 같아요. 그렇게 하니까 되게 편해지고 있어요.
그럼 이런 사업들을 성공적으로 운영하는데 정말 중요한 게 뭐다? 한마디만 해주실 수 있나요?
저는 제일 먼저 사업해야겠다 했을 때 창업과 관련된 책을 정말 많이 봤어요. 그리고 돈을 버는 이야기, 기업가들의 자서전 이런 걸로 마인드셋을 하는 게 일단 되게 중요한 것 같은데 이거는 그 업종이나 그 아이템을 이미 성공적으로 잘하고 있는 사람을 따라하는 게 전 제일 포인트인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무인이라서가 아니라 모든 사업이 저는 본질님을 그대로 흡수하고 배워서 잘한 거고 인형 뽑기도 제가 인형 뽑기 핫하다고 하니까 아무데나 인형 뽑기 검색해서 창업해서 아무 브랜드나 전화해가지고 할래요. 진짜 세게 얘기하면 호구당하기 정말 쉽거든요. 먼저 해본 사람분들의 조언을 꼭 강의 듣고 컨설팅 듣고 한 거란 말이에요. 많은 시행착오를 겪었던 좋은 선생님들을 배우는 게 거기에 대한 투자는 아끼지 않는 게 가장 중요한 성공 요인인 것 같아요. 그게 제가 실패하지 않는 전략이에요.
원래 해나경님이 호스트라는 직업을 하고 계셨잖아요. 근데 어떤 계기로 사업을 시작하시게 된 건지도 궁금해요.
평생 직장이 어딨어요 요즘에. 그죠? 저도 22년을 이 일을 했지만 저희는 경쟁이 치열한 집단이에요.
1년마다.
네다섯 명 뽑는데 몇백 명까지도 왔던 그런 경쟁이 치열한 곳인데 근데 또 1년 단위로도 금방 계약 해지가 되기도 해요.
아, 그럼 1년 하고 성과가 안 좋으면은 재계약이 안 되는 거예요?
안 좋으면 잘릴 수도 있어. 오, 그러니까 그 22년을 얼마나 힘들게 했어요. 막 예쁘고 젊은 친구들 자꾸 능력 있는 친구 치고 들어오는데 그리고 제가 아프거나 다치거나 하면 돈을 못 벌더라고요. 몸으로 일을 하는 사람이니까. 저희는 이제 완전 프리랜서는 아닌 게 회사에 소속이 돼서 건 by 건으로 해서 한 달에 월급처럼 이렇게 받아요. 근데 내가 한 달 해외여행을 갔어. 그럼 난 빵원. 그래서 다른 파이프라인이 필요하겠다. 그리고 쇼호스트를 그만뒀을 때 먹고 살 거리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알아보게 된 게 고시원이었어요.
그래서 고시원을 창업하게 된 거고 하나, 둘, 세 개씩 막 늘리면서 그리고 강의도 하게 되신 거죠.
네. 맞아요. 맞아요. 고시원 네.
고시원 창업도 도와주시고 계시잖아요. 그런 커뮤니티 도 있다고 제가 들었는데.
함께 성장을 꿈꾼다고 말씀드린 게, 저는 한번 강의를 들으시면 끝나는 게 아니라 이분들과 같이 끝까지 이탈자가 없으세요.
네.
2년을 넘게 강의했는데.
네, 네.
그래서 한 180분 있고 그 180분 중에 거의 120분 가까이 원장님이 또 계셨어요.
네. 아, 정신.
계약률 되게 높죠.
네.
해나경 패밀리라고 하는데 현재 고시원 운영에 어려움이 있고 힘든 분들을 도와드리기 위해서 만들었어요. 지금 사람들이 많아지고 뭔가 같이 할 수 있는 거리들이 많아요. 본질님 강의 우리 같이 공부하러 가요 해서 막 우르르 갔잖아요. 이런 게 너무 재밌고 좋은 거예요. 그래서 저는 앞으로는 이 커뮤니티를 하면서 같이 성장하는 무인과 공간의 비즈니스를 하는, 그러면서 커뮤니티까지 이어가는 플랫폼을 하는 게 최종 목표고 지금 그걸 준비하고 있어요.
공간 비즈니스. 그리고 해나경이 최근에 이제 고시원 창업 관련해서 책을 내시고 그게 또 베스트셀러까지 올랐잖아요.
네네. 네.
그래서 저도 그 책을 읽고 그 책이 저희 PD님한테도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제가 하나 오기 전에 사왔습니다.
네. 아.
해나경의 고시원 마스터클래스 책인데 아마 고시원 관심 있으신 분들한테는 엄청 크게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고시원 쪽에서는 해나경님이 탑이기 때문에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서 PD님한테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와.
감사합니다. 저도 해나경 커뮤니티에 계신 분들을 몇 분을 만나봤잖아요.
네.
그분들이 파티룸도 오픈하셨거든요.
맞아요.
그분들이 커뮤니티에 대한 자부심이 되게 높아요.
오.
해나경님이 단순히 돈만 벌려고 하는 게 아니고 이 사람들이 진짜 잘 되게끔 도와주는 그런 사업을 하고 계시니까 잘 되지 않을까.
맞아요.
저도 그런 생각이 강해서 그런 것들을 좀 보고 많이 배우는 것 같습니다.
네.
또 생각이 난 게 어떻게 이제 사업에서 건물주가 되시기로 마음을 먹으신지 그것도 좀 궁금해요.
당장의 현금 흐름도 중요하지만 진짜 중요한 건데 자산, 그러니까 부동산이 좀 있어야 되겠다는 생각을 했고, 고시원 하면서 현금 흐름이 되다 보니까 신축을 했을 때 이자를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이 되더라고요. 고시원하고 3년 만에 될 줄 몰랐지.
<laughs> 진짜 빨리 된 것 같아요. 3년 만에 초고속 성장을 한 것 같아요.
엄청 빨리. 이 모든 게 결국은 사람 덕분이에요. 신축을 그렇게 해주실 수 있는 선생님이 계셨고, 우리 피디님이 사람 없이는 사업도 없다 해서 사업, 사업 너무 괜찮지 않아요?
네네, 네네네.
이게 발음은 사업, 사업으로 되고, 그래서 사람이 없으면 사업도 없다.
사업도 없다.
결국은 사람 덕분에 건물주도 됐고,
그럼 그 원동력이 사람이네요, 결국엔.
사람이지, 사람.
해나경님도 20, 30대 시절에는 힘든 일들이 있었나요?
일이 많아.
20대, 30대 분들한테 조언이나 해주고 싶은 말이 있으면 좀 해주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20대 후반, 30대 초반 가장 예쁘고 활동량이 많을 때 저는 많이 좀 아팠어요. 큰 병치를 많이 했고, 그래서 그 사랑하던 방송도 잠깐 공백기가 제가 좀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의료사고가 있어서 아이도 가질 수 없는 상황이었고, 암까지 걸리고 회사 퇴사까지 하게 되는 정말 너무 힘든 시간이 있었거든요. 그때 이제 좌절하고 싶고 다 내려놓고 싶고 왜 나한테만 이런 일이 벌어지는지 싶었는데, 결국은 극복해 나가는 과정에서 너무 감사한 거예요. 이 하루가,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 가지고 계시는 이 하루가 너무 감사하고 소중해서 쉽게 흘려보낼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남들보다 더 열심히 일했고 더 감사하게 긍정적으로 즐겁게 일하고 하니까 이게 성취가 좀 빨리 된 것 같아.
그래서 난 돈도 없고 뭘 해야 될지 모르겠고 이게 아니라 내 자신의 그 건강한 것만으로도 엄청난 자원이에요, 여러분. 엄청난 베네핏이어서 그걸 가지고 본질님 같은 정보를 전달해주는 이런 좋은 채널에서 보고 공부하고 따라해보고 노력하는 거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사실 진짜 노력 없이 얻을 수 없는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이렇게 열심히 살아오셨고 엄청난 성과들을 지금 만들어내고 있잖아요.
네.
앞으로의 도전과 계획이 개인적으로 궁금해집니다.
저는 진짜 한시도 쉴 수가 없는 <laughs> 사람인 것 같긴 한데 이걸 즐기나 봐요. 일단 그 플랫폼 커뮤니티 관련된 같이 좀 성장할 수 있는 플랫폼을 정말 수익화시키는 거. 그것도 어쨌든 사업이잖아요.
네.
그래서 저와 연결된 사람들이 같이 부자가 되고 같이 좀 돈을 벌었으면 좋겠고 사업을 멈추지 않고 꾸준히 해서 나중에 궁극적으로는 재단을 만들어서 태어나면서부터 그 어떤 환경적인 문제들 때문에 예를 들어 자립 청년들이나 한부모 가정에서 공부하고 싶은데 공부할 돈이 없어서 안 되고 그러니까 교육이라는 혜택을 누리지 못하는 상황에 있는 친구들 도와주고 싶어요. 그래서 내 주변에 있는 돈 많은 사람들이 다 내 재산에 투자해. 그래서 우리는 이 사업을 수익하셔서 거기서 수익은 다 그분들을 위해서 다 쓸 수 있게 수익도 챙겨드리면서 아무튼 그거 하고 싶어요. 제 재산을 다 끌어 모아서 한번 해보고 <laughs> 싶어요.
<laughs> 그럼 우선은 일단 플랫폼 사업이 잘 돼야겠다.
예, 그리고 이거 잘 돼야 돼요. 그래서 노후에는 좀 다 같이 잘 살고 싶어요.
네, 이번 영상에서는 저희 롤 모델인 해나경님을 모시고 다양한 인사이트와 노하우들 그리고 경험들을 깊게 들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더 자세한 이야기가 궁금하시면 해나경님의 유튜브 채널에 가시면 많은 컨텐츠들이 있으니까 한번 참고를 해주시고요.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